육 번 문제입니다. 세 종류의 직사각형 열 개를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서 새로운 직사각형을 만든다고 합니다. 자, 가로, 세로 길이 지금 합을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넓이를 모두 다 생각해 주시면 이 지금 분홍색 사각형 얘는 넓이가 x제곱일 거고요. 파란색 사각형의 넓이는 그냥 x, 그리고 노란색 사각형의 넓이는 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따라서 넓이로 나타내 주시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식을 인수분해해서 지금 가로, 세로 길이 한번 구해주시면 되는데 인수분해 삼, 일 그리고 이, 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얘가 곱해졌을 때 삼 그리고 이라서 합쳐지면 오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겠죠. 따라서 삼 엑스 플러스 이 그리고 x 플러스 일이므로 가로와 세로의 길이는 각각 삼 엑스 플러스 이와 x 플러스 일이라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모두 다 더해 주시면 사 엑스 플러스 삼으로 정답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.